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믿음으로 노아는 아직 보지 않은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준비하여 그 집을 구원하였으니 이로 말미암아 세상을 정죄하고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가 되었느니라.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의 유업으로 땅을 받을 땅에 나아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아갔으며 믿음으로 그가 방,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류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 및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바랐음이라. 태초부터 우리를 계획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택해 주심에 감사하고 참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야 함에도 우리는 너무다, 너무나도 나약하여 그리스도인임을 숨기고 살아갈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불의에 눈 감고 옳고 그름을 판단하기보다 나에게 무엇이 더 이롭고 해가 되지 않을까만 생각합니다. 더 나아가 주님의 이름으로 나의 이익을 챙기려 하고 나에게 이익이 된다면 내 안에 주님의 모습은 어디에도 없는 사람처럼 행동하고 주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했음을 고백하고 용서, 고백하오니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보지 않고 믿는 자들은 복되, 복되다고 말씀하신 예수님의 말씀을 기억하여 복된 믿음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용기와 지혜를 간구합니다. 주님, 우리의 행동이 다음 세대를 위한 교과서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을 알아가기 원하고 안 것을 실천하고 실천하여 주님께 칭찬받고 칭찬받음에 기뻐 다음 세대를 위해 기쁨에 헌신하기를 원합니다. 다음 세대를 위한 헌신이 주님 나라 확장의 초석이 됨을 알게 하시고 다음 세대의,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와 헌신을 게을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난주부터 영아부에서 청년부에 이르기까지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수련회가 진행되고 준비되고 있습니다. 우리를 향한, 아, 주님을 향한 구별된 시간이 되어 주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씨앗을 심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고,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를 준비하는 목사님, 전도사님, 교사들, 그리고 돕는 손길에 축복하여 주셔서 주님이 주시는 은혜의 기쁨이 차고 넘쳐 다음 세대까지 흘러갈 수 있도록 더욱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배를 준비한 손길을 축복하여 주시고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의 입술을 주장하셔서 주님의 생각과 주님의 가르침만이 선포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을 창조하시고 기뻐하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